데뷔 이후 순수와 불량소녀의 컨셉으로 마츠다 세이코의 라이벌이라는 칭호를 받으며 누구나 부러워하는 삶을 누리는 나카모리 아키나. 하지만 1989년 7월 11일 그녀는 연인인 콘도 마사히코의 자택에서 쓰러져 있었다. 자살 시도. 쓰러져 있는 아키나를 발견한 것은 그녀의 연인인 콘도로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된 아키나는 절단된 혈관과 신경을 봉합하는 수술을 6시간에 걸쳐 받게 된다. 그녀의 자살기도 원인으로 콘도가 뉴욕에서 마츠다 세이코와 찍힌 사진 때문이라고 소문이 돌았으나 그녀와의 연관성은 루머로 판명. 실질적인 것은 가족 간의 금전적인 문제로 인한 분쟁, 어릴 적부터 연예계에 있으면서 곪아온 스트레스가 원인으로 밝혀졌다. 당시 아키나의 가족들은 그녀의 성공 이후 일도 하지 않고 기생충처럼 그녀에게 빌붙었으며 아키나의 사생활을 팔아넘기고 거짓 인터뷰를 하는 등 막장을 보였는데, 이렇게 힘든 와중에 아키나와 공개 연애 중이었던 콘도가 홍콩에서 당대 중화권 탑스타 매염방과 만나 비밀 연애를 했고 그 사실을 알게 되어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썰이 있다. 사건 이후 연말인 12월 31일 콘도 마사히코와 함께 사죄 기자회견을 가진 아키나는 눈물을 흘리며 불미스러운 일로 걱정을 끼친 것에 대해 사죄드린다며 대국민 사과까지 하게 되는데, 이에 기자들이 콘도에게 지금부터도 계속 아키나를 지탱해 줄 건가? 라고 묻자 콘도는 어드바이스나 상담 정도라 말하며 마지못해 이 자리에 함께 섰다는 것처럼 말했고, 결혼이나 약혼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결혼 계획은 절대 없다고 말해 이 기자회견을 끝으로 둘의 관계가 끝이 났음을 공식화하게 된다. 충격의 기자회견장에는 금병풍이 장식되어 있었는데, 보통 금병풍은 결혼식이나 약혼 등의 이벤트가 있을 때 사용되는 것으로 당시 기자회견이 약혼이 아닌 사과회견이 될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다면서 사람들은 이날을 두고 금병풍 사건이라 회자하고 있다. 이후 1년간 휴식에 들어간 아키나는 개인 사무소 Collection을 세우고 자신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일부러 밝은 톤의 싱글인 Dear Friend로 컴백. 이 앨범은 약 55만 장을 판매하며 오리콘 차트 2주 연속 1위, 연간 차트 6위에 랭크되면서 그녀는 다시 한번 건재함을 입증한다. 이 기세를 몰아 아키나는 약 반년 후 싱글 물에 젖은 꽃을 발매하여 또다시 1위를 이어간다. 어느덧 데뷔 10주년을 바라보게 된 아키나는 가수 이외에도 드라마에 출연하는 등 활동 영역을 넓히지만 서포트 부족 등으로 사무소 임원들과 갈등이 지속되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개인 사무소인 Continue를 설립. 그간 음반 제작이나 이미지 컨셉 등에서 항상 충돌이 생긴 워너 파이오니아와의 계약을 해지하면서 1992년 한 해 동안 음반사가 없어 일체의 음악 활동 없이 배우로서 외도 기간을 가지게 된다.
그 후 음반사 MCA 빅터와 계약. 음반사를 이적하는 과정에서 아키나가 몰랐던 이중 계약 관련 이슈가 있었고 레이블 이적료 분배 문제로 인하여 소속사와 법정 공방을 벌이며 또다시 소속사를 이적하게 된다. 1993년 법적 공방을 마무리하고 싱글 Everlasting Love, Not Crazy to Me를 발매했지만 긴 공백기 이후 새롭게 재편된 헤이세이 시대의 음악계에서 그녀의 신곡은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하게 된다. 하지만 싱글 발매 후 4개월 만에 정규 앨범 Unbalance plus Balance에 수록되어 있는 애무가 히트하면서 유선 차트 3위까지 기록. 1994년 이 곡을 싱글 컷하여 활동을 이어나간다. 이후 싱글 밤 어딘가에서를 발매. 이 곡은 일본 뉴스 프로그램인 NNN 오늘의 사건의 엔딩곡이 되었고 2개월 후 싱글 월화를 발매하여 오리콘 8위에 진입하는 성과를 내게 된다. 1995년 싱글 태초의 여자는 태양이었다 발매 직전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한 데다 활동 중 가족들과의 끝나지 않은 감정적 문제가 극에 달아 이때부터 아예 절연을 하게 된다. 그 후 본명이 아닌 아키나라는 명의로 싱글 도쿄로즈를 발매하였으나 3만 장 판매로 노선 변경에 실패하여 이듬해 다시 나카모리 아키나로 돌아와 Moonlight Shadow, 달에 울부짖어라를 발매. 코무라 테츠야의 인기에 힘입어 홍보를 했지만 큰 효과를 보진 못하게 된다. 결국 1998년 MCA 빅터를 나와 소규모 음반사 가우스 엔터테인먼트로 이적. 본인이 주연으로 한 드라마 차가운 달과 보더, 범죄 심리수사관 파일 등에 출연하여 OST까지 부르는 등 배우와 가수 양쪽에서 활발히 활동하나 독감과 동시에 골절 사고까지 겪는 등 불운이 따르게 된다. 또한 레이블과 팬클럽 측이 협업하여 생일 기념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었지만 당시 아키나와 갈등이 심했던 레이블이 아키나에게 이벤트에 관한 것을 전혀 고지하지 않아 생일 축하 콘서트가 중지되었으며 설상가상 팬클럽 회장이 티켓 비용을 먹튀하는 바람에 아키나가 사비로 팬들에게 2,400만 엔가량을 배상하는 등 여러가지 크고 작은 일들이 겹쳐 그녀는 암흑기의 절정을 찍게 된다. 심지어 이런 불화 과정 속에서도 소속사에서는 아키나가 녹음하다 손뗀 여러 곡을 그녀의 동의 없이 어레인지한 앨범 Will을 발매. 이 앨범은 오리콘 최고 순위 52위에 판매량도 5,000장을 넘지 못하는 처참한 기록을 낳으며 팬들은 물론 아키나 본인마저 흑역사로 여기는 앨범으로 남게 되는데, 이에 가우스 엔터테인먼트의 사장은 나카모리는 이 업계에 있어서는 안 되는 가수라며 아키나를 격하게 비난. 결국 가우스 엔터테인먼트를 나온 아키나는 2002년까지 레이블이 없는 상황이 된다.
2002년 유니버설 뮤직 재팬과 계약을 하며 복귀하는 아키나. 복귀 후 콘서트 중에 눈물과 함께 절대로 음악 활동을 멈추지 않겠다, 건강 문제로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겠다 등의 약속을 하기도 한 그녀는 2002년 3월 커버 앨범 ZERO album-歌姫2를 발매하였고 20만 장이 넘는 판매고를 올리며 히트하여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며 활동을 재개한다. 5월 이상민이 프로듀싱한 41번째 싱글 musica fiesta를 발매하였으며 12월 셀프 커버 앨범 가희 Double Decade를 발표. 앨범 차트 8위에 오르는 성과를 내며 수록곡 장식이 아니야 눈물은으로 홍백가합전에 출장하였다. 이후 드라마 올인의 주제가인 박용하의 처음 그날처럼을 커버한 곡 붉은 꽃이나 꽃이여 춤춰라 등의 여러 싱글을 발매하며 활동하다 2010년 말 건강 악화로 인해 장기간 활동 휴지기에 들어가는데 이전부터 점점 헬쓱해지고 라이브에서도 특기인 아키나 비브라토를 구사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이는 등 컨디션이 여러모로 좋지 못하다는 게 알려졌던 상황이라 일부 팬들은 올 것이 왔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이후 건강 회복에 전념하면서 점점 활동 재개 의지를 불태우던 아키나는 약 4년 만에 공백기를 깨고 레전드로 불리는 가희답게 2014년 홍백가합전을 통해 복귀. 라이벌인 마츠다 세이코와 같이 출연해 상당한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기념으로 발매한 All Time Best 앨범은 12만 장이 팔리며 인기를 끌었으나 NHK 무대가 아닌 뉴욕 스튜디오에서 이원 방송으로 등장해 아쉬움을 줬다. 이후 21일 정식 발매한 Raw Tierra는 주간 차트 8위에 랭크, 최종 판매량 약 2만 5천 장으로 20년 만에 오리콘 차트 탑10에 진입하는 대단한 성과를 냈고 2017년에는 본인의 이름과 동명의 앨범 아키나와 동시에 새로운 커버 앨범 케이지도 발매. 아키나는 오리콘 앨범 차트 9위에 오르며 다시 왕성히 활동할 줄 알았으나 2019년 동생인 나카모리 아키오가 간경변으로 사망. 당시 의절하여 동생의 장례식에는 참여하지 않았지만 정신적 충격을 받고 건강상의 이유로 또다시 휴식기에 들어간다. 2020년 5월 아키나의 옛 소속 레이블인 워너 뮤직 재팬에서 아키나의 85년, 89년, 91년 콘서트 DVD 영상을 차례대로 공개. 멜론이나 유튜브 뮤직에 아키나의 데뷔 초 음원들이 풀리면서 국내 팬들은 아키나가 복귀하려는 움직임이 아닌가라며 기대하였으나 그녀의 복귀는 없었고 12월 9일 워너에서 82년부터 91년간 몸담았던 시절에 냈던 모든 정규 앨범과 베스트 앨범의 음원을 아키나 박스라는 세트에 수록된 리마스터링 버전으로 풀어 아쉬움을 달랬다. 특유의 독특한 창법과 감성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했던 나카모리 아키나. 가수로서 성공은 했지만 가족과 남자친구를 잃고 삶을 포기하려 했을 정도로 절망 속에서 허덕이던 그녀는 20대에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 젊고 아름다운 엄마라는 소리를 듣고 싶었다는 소박한 꿈조차 이루지 못한 안타까운 인물로 남은 여생은 자신의 별명인 달의 여신, 눈물의 여왕과는 다른 건강하고 밝은 인생을 살기를 바래본다.